아니요.
뭐 한 거야? 알았어, 알았어. 안 볼게. 안 볼게.
네? 네. 네.
열심히 해.
아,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, 3번에.
네.
근데 어떻게 위로해주는지 까먹었어요.
까먹었어요?
할 수 있다고 위로해줬어요.
맞아.
응.
아니, 말해봐.
머리, 뭐.
난 첫 번째 이제 50수를 활을 쏘았는데 50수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았어.
연습하고 있어요. 근데 뭐 때문에 그러냐면요. 아, 염소?
쓰지 마.
5, 2, 5니까 10순이면 50순, 50이고 50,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 다음에 이제 뭐 그 다음에 뭐 무기도 이제
은성이 좀 불러봐.
아니,
뭐냐 하나하나씩 제대로 관리도 해보고 뭐 무기도 관리한 다음에 이제 거북선을 만드는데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포격도 좋고 막 함부로 막 거북선에서 막 싸우기도
네. 1,
다 썼어?
하고 아니면
3번이요?
몇 번 쓰고 있어요?
저 3번이요.
저 혼자
3, 2. 저 지금 4번 끝났어요.
계산했던 다음에 아니라 하고 나서.
지금 된 거야? 네. 지금 이걸 꺼도 돼?
네, 꺼주세요.
아, 기다려. 그래도 여기 앉아있어.
말했습니다.
그리고 니네 봐봐. 여기 잘 모르는 거 있죠?
이거 나갔어요.
책 제목에 책 제목 쓰시고요.
이거 나갔어요.
책 제목은 잠원생활동화고요. 오늘의 이야기는 그 뭐지?
아.
제목이 뭐였지? 학교 가는 첫날. 그치? 이 책을,
잠원 몇? 잠원이에요?
잠원생활동화.
아.
여기 그 밑에 보면, 이거 저자는 너무 샬라샬라 길어요. 저자 밀드레드 A. 마틴. 그래서 너무 길어서 이거는 그냥 패스하고요.
저 이 정도 했어요. 근데 글씨가 안 보이네.
와. 글씨가 잘 안 보이네요.
이 정도. 보이죠?
와. 오, 깔끔하다, 그거는. 잘 뽑혔네. 잘했다. 이슬이도 되게 한글도 잘 읽고 잘 쓰네. <gasps> 시연이도 잘했고.
근데 핵심 어휘가 뭐예요?
햇살아, <laughs> 그렇게 하지 마. 그렇게 하지
핵심 어휘. 핵심 어휘.
핵심 어휘 가르쳐 줄게요. 핵심 어휘. 핵심 어휘가 뭐냐면 만약에 어떻게 쓰냐면 너네들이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생각에 남는 말 있잖아.
갑자기 어떻게 쓰?
단어들. 그치? 만약에 선생님 같으면 이 로라가 학교를 가는데 너무 두려움이 있으니까 첫 번째는 학교라고 적는다. 그 다음에 솟대가 될 수도
학교? 학교라고 적어요? 첫째 칸에는?
아니, 니네 마음대로 적는 거야. 왜냐면 니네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걸 적는 거야. 핵심 어휘라고, 그러니까
근데 그럼 핵심 어휘가 뭐예요? 핵심 어휘.
제일 기억에 남는 단어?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단어.
그걸 적는 거예요?
그럼 조롱박이가.
한 세 가지 정도만 적으면 되는데, 학교가 될 수도 있고, 위로가 될 수도 있고, 위로해줬잖아, 엄마가, 그치? 사랑이 될 수도 있고, 또 솟대가 될 수도 있고, 또.